명석 목사님 교회에서 나왔습니다. 할렐루야. 여러분, 인간이 왜 태어났는지 인간 창조 목적을 아시나요? 오늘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에 맨 처음에 그림은 우주의 모습이죠. 우리 우주는 정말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엄청나게 광활한 세계입니다. 천억 개의 별이 모여있는 그런 별들이 천억 개가 있는 곳이 우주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우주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왜 창조하셨을까요? 바로 태양계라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창조하셨습니다. 태양계는 우리 지구가 존재하고 있는 곳이죠. 우리가 지금 맑은 대낮에서 생활할 수 있는 것도 이렇게 6천도에 펄펄 끓는 태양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태양계 속에 지구가 있기 때문에 이 태양계가 존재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 지구는 또 왜 존재할까요? 하나님께서 왜 지구를 창조해 주셨을까요? 이 지구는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체입니다. 오직 생명체가 이 지구에만 존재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구는 하나의 태반이라고 하셨습니다. 생명체가 유일하게 살아갈 수 있는 곳이 그 많은 별들 중에 지구라는 곳이죠. 그래서 여러분이 이 지구에 태어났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구의 핵심되는 인간을 창조해 주셨는데요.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창조해 주신 목적은 무엇일까요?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? 네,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 속에 영혼을 주셔서 결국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자기 영혼을 정말로 아름답고 멋있게 만들어서 육신은 언젠가 죽겠지만 영혼을 황금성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 수 있게끔 만들 수 있게끔 그 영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저 황금성 천국의 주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농부가 사과나무를 심는 목적이 있죠. 사과나무 보자고 나무를 심는 것은 아닙니다. 사과를 따기 위해서, 사과를 먹기 위해서 농부는 사과나무를 심는 것이죠. 그처럼 하나님께서 이 지구에 생명이 태어나게 하신 것은 구원받은 영을 위해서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태어나게 되셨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자기 속에 있는 영혼을 꼭 구원을 시키는 그 일을 먼저 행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네.